안녕하세요 여러분, 끼얼균입니다. 오늘은 미뇽 이로치를 잡기 위해서 미뇽 연쇄를 하려고 하는데 지금 다들 댓글이 난리야. 뭐 어려워요, 쉽지 않을 거예요, 비추입니다, 겁나 힘들어요. 그래서 확정 짓지 않고 그러면 일단은 연쇄가 잘 되는지 한번 보자. 음, 연쇄가 잘 되는지 일단 확인해보고, 아 이거 아닌데 싶으면은 음, 아, 아닌데 싶으면은 음, 음, 다른 거 생각해보자. 일단은 가봅시다. 그래서 오늘은 이로치를 잡을 걸 기대하지 말고 미뇽이 얼마나 많이 나오느냐 요거를 키포인트로 눌러다가 키포인트로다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코롱 다 쓸 때까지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어? 어? 오케이! 하나 나왔어! 간다! 오, 노란색이잖아? 두 개 던졌을 때 안 되면 바로 도망가야 되는데 지금 첫 번째니까 그냥 막 던져도 돼요. 좋아. 야, 그리고 아낌없이 쓰자. 그거. 나나 열매. 은나나 먼저 쓰자. 좋아. Excellent. 어, 재훈님 안녕하세요. 좋아, 한 마리 잡았습니다. 형 잘생겼어? 형 잘생겼으면 벌써 캠 켜고 방송했지. 여희님 안녕하세요. 캠 안 켜고 방송하는 사람들은 다 이유가 있어. 뭐겠니? <laughs> 다 이유가 있다니까. 형이 그래서 캠 안 켜는 거야. 그래서 한 데서 안 나옵니다. 협눈에 나오면 안 잡을 거예요. 맞는데? 이비인후과? 귀는 이비인후과야. 오! 아! 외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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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면합시다. 어, 외면합시다. 못 봤습니다. 아무것도 못 봤습니다. 아무것도 못 봤습니다. 따라오지 마, 씨. 따라, 따, 씨. 따라오지 말라고. 따라올 거냐? 오랜만에 한번 인사나 나누자. 아, 근데 나 지금 이 연습밖에 안 했잖아. 잡을까? 아, 사라님 안녕하세요. 근데 나 연세 지금 두 개밖에 안 해서 나쁘지 않은데? 아! 생각, 생각보다 많이 나오기만 하고 그동안 잡지는 못했어. 오케이. 전혀 기쁘지 않잖아.
이로치 왕눈해를 잡았다. 앞으로 몇 마리가 더 나올까? 레츠고가 떡상하고 우리 채널도 떡상하자. 자, 연쇄 한 번도 안 끊기고 두 시간 이십육 분 걸려서 삼십일 마리. 아, 삼십일 마리 다 잡았습니다. 힘들었다. 이제 하늘로 날아가서 이제 날아오르자. 어, 날아올라. 날아오르자. 코롱 좀 쓸게요. 이제 코롱이 사십팔 개나 있잖아. 사십팔 개 다 쓰는 거 좀 힘들 것 같고 딱 삼십 분 더 해서 세 시간 채우고 갑시다. 다 썼나? 야, 다 썼다. 아씨. 이거 하나 쓸까? 하... 다 썼네. 결국 안 나왔네요. 어. 뭐, 애들, 어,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짧어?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다음 방송 할 때까지 그러면은 연쇄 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마리오, 슈퍼마리오 메이커 사놨는데 하지도 못해. 왜냐면 그걸 하는 순간 연쇄가 끊기기 때문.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로치 미뇽 잡을 때까지 닌텐도 스위치 동결입니다. 동결. 빨리 방송을 켜서 잡든가 해야겠어. 그죠? 그래야지 새로 산 게임도 하니까. 음. 아무튼. 안녕하세요 여러분, 끼얼뀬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미뇽 이로치 잡는 방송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어, 연쇄를 삼십일 마리까지 끝내놨는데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성격을 고정해서 할 거거든요. 그래도 미뇽인데 나중에 진, 뭐야, 망나뇽 되면은 쓸만 할 거 아니요? 그래가지고 얘는 성격을 고정을 해야 되니까 일단 돈부터 벌러 가봅시다. 돈 벌, 돈, 뭐 사주 보는데 타로카드 보-, 점 보는데 만 원이나 받거든요. 그거, <laughs> 그 돈 벌러 갑시다. 어, 그 돈 벌고 바로 다시 갑시다. 잡으러 출발! 신캐로! 고집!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그럼, 아, 잠깐만, 코롱도 사야 되잖아? 아, 코롱 생각을 못했네? 이거 소드실드 존버하고선 레츠고 한 거였는데 이거 레츠고를 존버해야겠구만. 아, 다 썼다. 진짜 딱 맞게 다 썼네. 음, 음, 이제 자자. 우리 다 자자.
자러 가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끼얼기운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이로치를 잡는 방송. 맨날 잡는 이로치. 하지만 맨날 나오진 않는 이로치. 내가 내가 미트하고 나와 그 아이가 say goodbye. 성격이 이래 이래요. 차차 뽀빼빼뽀빼뽀 personality 싱케로. 와우 와우 독파리스. 오 협눈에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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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away. 모티브는 펭귄. 오이! 아니! 구경이나 하자. 어차피 잡지도 못할 거. 아, 얘도 잡으려고 그 난리를 쳤는데. 아, 어, 탐스러워. 잡고 싶어. 암컷, 수컷이잖아, 게다가. 아, 탐스럽다. 아니요, 잡으면 안 되죠. 민용 연쇄하기 너무 힘들어. 진짜 안 나온다. 와, 이거 미치겠네. 코롱 꺼졌냐? 야, 코롱 다 썼냐? <laughs> 어, 에? 에? 코롱 다 썼어? 뭐야? 왜 이렇게 빨리 썼어 오늘? 미쳤다. 벌써 다 썼다고? 와, 오십 개 진짜 금방 쓰는구나. 오늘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빨리 해야 됩니다. 왜냐, 이따가 친구 결혼하는 거 청첩장 받으러 가야 돼요. 그래서 일곱 시까지 종각역을 가야 돼서. 싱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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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집. 오케이. 왜 포기하자 그래? 포기 안 할 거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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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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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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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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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내려, 일단 내려, 일단 내려, 일단 내려, 일단 내려, 일단 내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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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컴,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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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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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만, 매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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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겨. 아, 잠깐, 이거 뭐였지? 라즈 열매인가? 상당히 잡기 쉬워지는 나무 열매. 오케이, come on. 안돼, 제발, 제발. 아, 제발, 제발요, 형님, 형님, 제발요, 제발요, 가지 마세요, 제발요. 아우, 너무나 오래 기다렸단 말이에요. 오케이.
아, 누님이었네? 아, 좋아. <laughs> 아우. 어우, 어, 너무 좋아. 야, 잡았습니다, 여러분. 오, 여기 물, 여기서 보니까 애가 굉장히 길쭉길쭉하네. 응? 핑크핑크한 이로치 미뇽입니다. 과연, 오! 하늘을 나는 미뇽. 오, 오, 야, 웨이브 장난 아니야. 오, 무슨 벨리 댄스 이런 거 배우시나? 벨리 댄스야, 발리 댄스야. 아무튼간에. 오, 오, 예. 웨이브, 웨이브 갓. 갓, 갓 웨이브. 오, 장난 아니야. 말을 한번 걸어볼게요. 플라. <laughs> 어, 실험, 실험해야 될 것 같잖아. 그러니까. 어. <laughs> 안녕. 내가 너의 주인이다. 어? 굳이 땅에 앉는 이유는 뭐지? 오. 어, 점프, 점프. 의욕이 가득, 가득, 가득하다고. 귀엽네요. 신용으로 진화시키면 어떻게 될지 한번 볼까요? 오, 어, 구슬이 빨간색이구나. 이건 처음 알았네. 오, 아이고, 신용. 오, 이 구슬 뭐야, 이거. 오, 이거 뭐야. 아까 타, 타코야키 꽂아놓은 것처럼. 어, <laughs> 꼬리에 탕후루. 어, 타코야키 같기도 하고. 맛있겠는데? 아, 지금 배고파서 지금 제정신이 아니야. 어, 어떻게 따라다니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김나루님 안녕하세요. 자, 봅시다. 오, 야, 너무 길다. 오, <laughs> 오, 어, 얘는 왜 웨이브를 안 해? 그냥 쭉 <laughs> 치약 일직선으로 짜놓은 것 같다고? <laughs> 아니, 이렇게 늘씬했던 애가 어떻게 어쩌다가 망나뇽이 돼버리는 거지? 신비한 광경에 넋을 잃고 있다. 아, 이거 봐. 또 땅에 앉는 거 봐. 아, 애가 뭐 팔다리가 없으니까 <laughs> 리액션이 그렇게 특이하질 않아. 만약에 여기서 이제 주인공의 어? 어, 내 이름이 왜 이렇게 조그매졌나 했네.
별로 근데 리액션 별로 없다. 확실히 팔다리가 짧아서 그런가. 일단 뭐 연세나 마저 더 합시다. 어쨌든 간에 잡은, 이왕 잡은 거 망나뇽까지 진화시켜야겠죠? 신룡의 모습이 이렇게 예뻤던 신룡이 두근두근 두근두근. 아니, 둘리가 되었습니다. 오! 땅에서도 탈 수 있네? 오, 대박샷, 대박샷. 말 걸어보자. 망나뇽은 방금 전 잡은 디그다가 신경 쓰이는 듯하다. 아, 얘들은 이런 게 조금 아쉬워. 타야 되니까 모션이 많이 없어. 아, 물리, 물리형인데 날개치기 안 배우면 안 되는 거야? 어, 잉어킹님 안녕히 가세요. 별거 없네요, 모션은. 어, 펀치. 뚝배기. 뚝배기. 자, 뚝배기. 다른 거 볼까요? 꼬리치기. 뚝배기 꼬리치기. 뚝배기 치는 척하면서 꼬리치기. 뚝배기 치는 척하면서 꼬리치기. 다음 거. 오, 뭐야. 깜짝 놀랐지 포즈. 깜짝 놀랐지. 놀랐지. 뭐야. 기지개. 좋은 아침. 기지개. 이로치 망나뇽이든 이로치 신룡이든 이로치 미뇽이든 여러분도 한번 잡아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재밌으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즐겨찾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